대한민국 정치 이야기를 맛깔나게 풀어드린다고 자부하는 정치일학입니다. 국감장에서 울려 퍼진 윤석열 이엑스엑스 육성. 아무리 들어도 빼박 바이든입니다. 이걸 날리민으로 지금까지 우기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같은 편들조차 한당에 웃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정치 이야기들이 빵빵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부의 여왕 조문 패싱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육개장 조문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면서 일파만파 일이 커지고 있었는데요. 식사 때문에 조문을 못했다고? 전 국민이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차 아이디어는 자석에서 발 올린 모습에서 착안했다는 윤석열차 그린 학생의 대반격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종시 대통령 집무실에만 사천오백구십삼억 원을 쓴다는 윤석열 정부의 윤석열 정부의 소식이 터지자 또다시 우리 전 국민들이 분노가 부글부글 끓고 있었다고 합니다. 끝으로 가장 주목해야 할 이슈가 있는데 기사가 몇 개 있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김건희 자필 서명, 지금 일파만파 커지고 있죠. 이와 관련해 수많은 논문 서명들과 대조를 해본 결과 아, 한 사람이 쓴 논문 서명은 김건희가 유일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은 하자가 없다고 했지만 이건 명백히 이조 사기범죄의 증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모든 이야기 풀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정치일학 팩트체크. 정청래 의원의 핵사이다가 터졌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입 조심해라. 입만 열면 자유자유 하시던데 윤석열 차의 표현의 자유 억압하고 자막 조작 운운하며 방송의 자유 탄압하고 논문 조작하고 표유 자유 만끽하는 측은 바로 윤석열 그쪽이다. 국감 컨닝페이퍼는 또 무엇인가 라며 핵사이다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국감의 컨닝페이퍼까지 등장했다는 기사도 여러 개 떴습니다. 찾아보니까 바로 민주당 의원들이 이러한 질문을 할 것에 대한 모본 답안을 만들어 돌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예상 답안지를 만들어 나눠줬던 것이죠. 전형적인 말 맞추기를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각 부처 수장들이 국감에서 말실수를 할까봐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것이고, 진실을 가리는 컨닝페이퍼를 만들어 거기에 입을 맞추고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윤석열 정부의 수준입니다. 수준. 여왕 조문 실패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자, 박진 장관이 실토를 했는데 우상호 의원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시에 찰스 삼 세 리셉션이 끝난 시각 여섯 시에서 여덟 시였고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일본 국왕도 걸어가서 참배했다. 왜 윤석열은 참배를 못 갔나? 아니, 왜 안 갔다고 생각하냐? 혹시 밥 때문에 식사하느라 안 갔냐? 라고 질문하자 박진 장관이 이렇게 실토했습니다. 네.
<laughs> 이와 관련해 네티즌 글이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그렇게 상가집 간다고 그 난리를 치고 훌륭한 애교 성과를 거뒀다 라며 자찬하고 이 엑스엑스에 묻혀서 억울하다 라고 했던 애교 참사의 시작이 국민 세금으로 영국식 밥을 먹느라 그랬다니, 재해 현장 가서 홀린 듯이 메뉴판부터 찾는 엑스엑스가 배고프면 이해는 간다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며 개탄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밖에도 윤석열차 열차를 그린 학생의 대반격도 나왔다고 합니다. 윤석열차 아이디어는 자석에 발 올린 모습에서 자간이란 단독이 떴네요. 현재 금상을 받은 이 학생, 재학 중인 고등학교에 욕설 전화가 어마무시하게 걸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학생은 예, 꿀리지 않고 마음을 단단히 굳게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감은 바로 이 일이 터지고 트라우마로 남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학생을 격려했다고 합니다. 해당 학생은 교감에게 작품을 구상하게 된 계기에 대해 이같이 설명했습니다. 에, 지난 대선 기간에 윤석열 대통령이 열차 안에 신발을 벗지 않고 의자에 발을 올린 일이 있어 그 부분을 착안해서 작품을 만들었어요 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이 학생이 해낸 일이 바로 이 그림으로 윤석열을 한번 울렸고, 그리고 이 사진을 소환해 윤석열 대통을 두 번 울린 셈이 된 것이다. 이 소식을 접한 수많은 시민들은 아이고 저 봐라 윤통 기본도 안 돼 있구만 이라며 윤통의 민낯에 대해 확실히 각인을 시키는 효과까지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 학생이 윤통을 세 번 울리는 꼴이 되는 것이네. 세종시 집무실을 청와대급으로 짓겠다 선언한 윤석열 정부 사천오백구십삼억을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된장여사의 이조 조작 사기 빼박 증거가 나타났죠. 공개하겠습니다. 청와대급으로 짓겠다. 세종 대통령 제이 집무실 사업비로 사천오백구십삼억 원 쓴다는 윤석열 정부. 경향신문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부제를 보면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준공 목표 관련법 통과, 관저집무실 영빈관 등 청와대 규모로 짓겠다. 경비시설 공간 검토, 추가비, 추가 사업비도 든다. 그렇다면 사천억을 넘어 오천, 육천, 칠천억도 된다는 말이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군과 경찰도 이동해야 되고 경호처도 함께 이동을 또 해야겠죠. 추가로 또 배치를 하겠죠. 거기에 사용할 경해 경비시설 공간, 쉽게 말해 말은 시설 공간이지만 이들이 주거해야 할 건물도 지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아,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라고 밝혔지만 향후 사업비 규모는 더욱더 커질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팔천억, 구천억, 일조 이상이 또 든다는 것입니다.
야, 이거 너무 심각하지 않나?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자, 그리고 내년 예산안 반영한 기본계획 수립 연구비로 일억 원을, 그런데 사십일억 원으로 사십 배가 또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 요청한 상태고, 와, 그냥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국민 혈세를 가지고 이런 장난을 칠 수 있는 것인가? 예? 또 이렇게 사업에 들어가면 희림이나 코바나 컨텐츠에 후원했던 건설업체에다가 맡기겠죠. 지금 오 년간 최대한 해먹겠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네요. 자, 오마이뉴스 기사입니다. 자필 서명 열여섯 개 논문 중 일 인 몰아쓰기는 김건희 것이 유일하다. 민형배 의원이 전수조사해봤다고 합니다. 자, 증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열여섯 개, 자, 다 확인을 해본 결과, 자, 심사위원장부터 해서 심사위원 네 명의 필체가 각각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김건희 논문, 자, 서명란을 봅시다. 오승환, 정승규, 반영한, 성, 성재, 오명훈 똑같습니다. 자, 왼쪽에 글씨를 보세요. 김건희 방명록에 쓰여진 글씨 비슷하죠? 와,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빼박이다 빼박 이건. 이런데도 윤석열의 교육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국민대 총장은 뭐라 그랬죠? 아무 이상 없다. 그리고 대통령실은 심사위원 이름이 수기는, 아, 또는 타이핑하는 것은 일반 절차다. 하자가 없다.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을 아예 개돼지로 취급하고 있는 것이죠. 국민은 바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믿을 거예요. 이거 아닙니까? 자, 오늘 간단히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자, 오늘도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